옳지, 옳지. <laughs> 흔들, 흔들. 흔들, 흔들. <laughs> 가온이 저녁마다 나와야겠다. 흔들, 흔들. 흔들, 흔들. 흔들, 흔들, 김가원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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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흔들, 흔들. 흔들, 흔들. 가온이도 그거 출 거야? 할머니들 사이에서? 흔들, 흔들. 가온이도 출 거야? 어? 눈을 못 떼네? 어? 어? 가온이도 출 거야? 어? YMCA. 가온이 참여하고 싶나요? 한번 춰볼까? 최연소, 어? 최연소 에어로빅. 어? 한번 해볼까요? 어? 흔들, 흔들.